첫 번째 국산 전투기 KF-21 보라매를 선보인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는 이미 육 세대 스텔스 전투기 개발에도 본격적인 열을 올리고 있다는 정보가 사실로 확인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현재 한국항공우주산업은 KF 이십일 개발로 확보한 기술과 초도 양산을 통한 일 호기의 부품부터 시작해 칠십팔 퍼센트에 달하는 KF-21 부품 국산화 기반을 토대로 최대한 효율적이게 생산 라인을 구축한 뒤 KF-21 전투기의 배치 수량을 이백 대 이상 생산이 가능하게끔 최대한 늘리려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이 독자적인 기술로 보유한 능동천차 배열 레이더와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비 적외선 추적, 장비 통합 전자체계 등 주요 항전 장비를 포함하여 총 팔십오 종의 품목이 국산화 진행 중이거나 성공했죠. 한국은 차질 없이 KF-21 전투기의 전용 비행 임무 장비, 소프트웨어와 육십여 개 품목을 직접 개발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세계 각국과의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 육 세대 스텔스기 개발을 준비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KF-21 블록원은 네 점 오 세대 전투기로 분류됩니다. 네 점 오 세대란 사 세대 전투기와 오 세대 전투기 사이의 수준이라는 의미입니다. 네 점 오 세대 전투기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전투기의 세대 구분에 대해 알고 있어야 하는데요. 사 세대 전투기는 컴퓨터가 제어하는 고성능 레이더 시스템으로 장거리 미사일을 발사합니다. 채널명 대고구려제국. 오 세대 전투기는 스텔스 기능을 자랑합니다. 에프 이십이 랩터와 에프 삼십오 라이트닝이 오 세대 전투기입니다. 현재 군사 강국들은 오 세대 전투기를 넘어 육 세대 전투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천이십팔 년에, 러시아와 유럽연합은 이천삼십오 년에 육 세대 전투기를 내놓겠다고 선언했는데요. 일본은 오 세대 전투기 없이 바로 육 세대의 전투기를 개발하겠다고 나대고 있지만, 진심 섞인 농담이지만 디지털 기술이 없어 아직도 팩스를 이용하는 아날로그 일본은 그냥 골판지 비행기나 만들면 되겠네요. 육 세대 전투기 핵심 기술은 인공지능 유무인 복합 운영 극초음속 엔진 삼백육십 도 공격이 가능한 레이저 무기, 스텔스 성능 향상, 고용량 네트워크 기능입니다. 전투기의 인공지능 기술이 적용되는 이천삼십오 년부터는 인공지능의 조종사에게 이동거리나 속도 방향을 조언하는데요. 이천삼십 년 이후 자유의지와 인간 천 명의 능력을 가진 인공지능이 등장하면 인공지능이 무인기를 단독 조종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상의 출처는 대고구려제국 채널. 우리 국방부는 KF-21을 넘어 오 세대가 아닌 육 세대 전투기를 보유하기 위한 계획을 수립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새 전투기의 유무인 복합체계와 무기를 장착하겠다는 청사진을 그리고 있는데요. 공군본부는 최근에 유무인 전투임무기, 복합체계인 무역분석 및 한국형 차세대 전투무기 구축 방안 연구 용역을 발주했습니다. 연구 내용은 한반도 전쟁 환경에 최적화된 전투임무기 복합체계에 적합한 항공기 편성과 소요 내용을 도출하는 것입니다. 유무인 전투임무기 단계별 구축 방안도 제시되는데요. 과학기술의 혁신적 발전에 따라 가속화되고 있는 무기체계와 군사 전략 개념의 변화를 반영한 전투기 전략을 구축해야 한다는 것이 공군의 의견입니다. 공군본부는 전투임무기 획득 기간을 고려해 KF-21 이후 유무인 전투임무기 복합체계 소유제기 등 차세대 전투임무기 단계별 구축 방안을 수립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상화 공공참모 체제는 앞으로 등장할 육 세대 전투기에는 유무인 복합체의 운영 개념이 필수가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며 앞으로 유무인 전투기가 복합적으로 운용되면 전장 상황 인식에 우위를 점하고 우리 군 유인 전투기의 생존성을 높임으로써 공중수를 더욱 빠르게 확보하는 것은 물론 전승을 보장하는 강력한 힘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발맞춰 국방과학연구소는 무인기 자율화 기술을 개발했는데요. 무인기 자율화는 비행체 외부에서 발생하는 위협적인 환경 변화에 무인기가 자율적으로 대응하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을 적용한 무인기는 위협을 회피할 수 있는 비행 경로를 파악하고 그에 따라 임무 수행 순서를 정하는데요. 이 기술은 미래 전장에서 군용 무인기가 적힌 임무를 수행할 때 생존성을 향상시킬 수 있을 전망입니다. 이 기술은 민간 분야에서 인공지능 기술을 접목한 자유로봇과 무인항공 교통수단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향후 민간 도심항공 모빌리티 등 무인항공 교통수단 상용화에 이 기술을 적용할 수 있다고 국방과학연구소는 설명했습니다. 대고구려제국티비. 국방과학연구소는 향후 군집형 무인기 복합체계 개발 등에도 항공전자 통합시험실을 활용할 예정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과거 티오씨 훈련기 개발 당시에는 해외 업체에 의존했던 품목들이 많이 존재했는데요. 이제는 절대 아닙니다. 한국형 항공전자 통합시험실을 활용한 레이더 항전장비의 통합시험시 구성품을 사전에 검증함으로써 실제 항공기로 수행하는 시험의 상당 부분을 비용과 위험을 낮추면서도 안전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기술로 손꼽히는 조종성 평가 시뮬레이터를 개발하여 비행 특성과 조종 안정성을 확인하고 있으며 비행 중 발생 가능한 결함 등을 사전에 발견해서 신뢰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무기체계에 대해 연구한 발표에 따르면 KF-21 전투기로 인한 생산 유발 효과는 무려 이십사조 원이고 기술 파급 효과는 사십구조 원으로 예상했는데요. 카이가 국방과학연구소와 일에서 이 차 협력업체 고용 실적을 조사한 결과 지금까지 오 년간 일만 명이 넘는 고용 창출 효과가 나타났으며 지난해 약 이천오백여 명 신규 고용으로 실업률 완화에도 상당히 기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카이 관계자는 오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취업 비발 효과는 십일만 명, 경제적인 효과는 이조 천억 원 창출이 예상되고 있다며 KF-21이 본격적인 양산에 들어가면 십만 개의 일자리가 추가로 발생은 물론 오조 구천억 원에 달하는 부가가치가 창출될 전망이라고 말했습니다. 대한민국은 KF-21 보라매의 개발을 통하여 세계적인 수준의 기술력을 직접 입증받았습니다. 한편 정경배 국방부 국방정보본부 중령은 육 세대 전투기 도입 전에 전력 공백 방지를 위해 극초음속 미사일 무기를 KF-21 전투기에 장착하는 등 단계적 전력 증강 사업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국방부에 따르면 육 세대 전투기에 장착된 극초음속 미사일 무기는 마하 십 이상의 속도로 순식간에 공격함으로 적군이 대응이 영원히 불가능한데요. 대고구려제국 채널. 게다가 극초음속 미사일은 직경 십 센티미터 표적을 요격하는 초정밀 타격이 가능합니다. 사 점 오 세대 이하 전투기는 마하 속도 특성을 갖는 극초음속 미사일을 탑재한 육 세대 전투기의 적수가 되지 않습니다. 육 세대 전투기는 사 점 오 세대 이하 전투기를 레이더 탐지 후 바로 미사일로 격추할 수 있는데요. 국방부는 육 세대 전투기의 극초음속 미사일 무기가 적군 대응에 확실한 도움이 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이천이십팔 년 이후 전투기 탑재 이전 미사일 개발이 가능하고 이천삼십오 년 이후 전략화가 가능하다고 말했는데요. KF-21 개발을 완료하면 우리나라는 세계 여덟 번째 초음속 전투기 독자 개발 국가가 될 전망입니다. KF-21은 공군의 장기 운영 전투기를 대체하고 미래전쟁에서 영공수호를 담당한 차세대 전투기인데요. 앞으로 육 세대 전투기 개발까지 차질 없이 진행되어 중국과 일본을 초격차 수준으로 압도하는 군사 강국이 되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 이상 대고구려제국이었습니다. Thank you for watching.